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오늘 제가 현 시각 오후 5시에 차를 끌고 나왔는데요. 우선 너무 막혀요. 저희 집에서 세이 회사까지가 약 지금 시간이 5시 26분이에요. 그런데 제가 걸린 시간이 아직도 도착을 못했어요. 제가 4시 도착을 못했습니다. 아직도 도착을 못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1km당 여기서는 가능합니다. 1km에 10분. 농담이 아니에요. 진짜예요. 한국에서 갓 오신 분들께서는 1km에 10분이 말이 되냐? 사실 진짜 기본이고요. 제가 딱 막히는 상황을 한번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오래 걸릴 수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픽업 중인데요. 4km 가는데 지금 40분째 가고 있습니다. 4km에 40분, 1km당 10분씩 지금 운전해서 직접 가고 있는데요. 차가 너무 무지막지하게 막혀요. 지금 저는 세부시티입니다. 제 여자친구를 픽업하러 나왔습니다. 아, 이석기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정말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심각합니다. 4km에 40분. 그래도 마닐라 사시는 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마닐라가 7km에 1시간 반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비하면 조금 아주 조금 행복한 정도입니다. 아, 매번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얄라몰 오시면 쌀국수 한번 드시고. <laughs> 아, 세계에서 제일 트래픽이 심한 도시군요. 아, 문제가 많습니다. 필리핀이 왜 트래픽이 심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도시가 엄청 많이 만들어지고 또 할부 제도가 생겨서 차는 많은데 도로 사정이 안 좋아요. 네, 맞습니다. 도로 엄청 막혀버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4km 이동하면서 40분을 소비하고 겨우 도착했습니다. 방금.
아, 진짜 어쩔 수가 없나 봐요, 필리핀은. 지금은 많이 끊기나요? 방송이? 저도 이거 어떻게 확인을 못 해가지고 이게 가로로 하면 더 좋은데 이게 세로밖에 안 돼가지고 차가. 아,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카톡 와서 카톡 확인하니까 끊기네요. 예의상 모자는 써야 되겠다. 아프리카 TV도 해보고 싶은데 요즘 인터넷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필리핀은 너무 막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는 필리핀이 좋습니다. 발음이 좀 이상했지만 되게 필터가 가능하네요. 풋사랑 좋네요, 참. 제가 구독자가 이제 1300명이 다 되는데 조회수는 무슨 100, 100, 200밖에 안 돼가지고 좀 슬퍼요. 조회수도 많아졌으면 좋겠지만 아마 제가 영상 퀄리티가 좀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지금 나가시는구나. 이거 공유 못하나? 어디로 공유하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전 좋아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잠시 페이스북에 저 라이브 하자고 공유했더니 끊겼네요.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 4km 이동하는데 40분을 소비하고 지금 겨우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은 멈춰 있어요. 지금 두 손 다 핸들에서 뗐습니다. 아까 운전하면서 라이브 했는데 지금은 그냥 왔어요. 도착했어요, 이제. 여기가 운전하면서 라이브 하기가 좋은 게 계속 막히니까 차가 서 있어요. 1km에 10분 걸렸어요. 네, Youtube 라이브를 좀 켰습니다. 저는 지금 여자친구 회사 앞이에요. 잠시 보여드리면, 네, 여기가 여자친구 회사 건물의 1층 은행이고요. 아, 버퍼링 심하죠. 여기 필리핀이 너무 필리핀 열악한 인터넷 때문에 매우 버퍼링이 심합니다. 그 회사라 저는 잠시 픽업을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Youtube 보시면 현지 모습 정말 적나라하게 편집 안 하고 올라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버퍼링 너무 심하죠? 뭐 어떻게 필리핀 인터넷이 너무 느려가지고 라이브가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인터넷이 워낙 느려요. 한국은 클릭하면 다 뜨잖아요. 그런데 필리핀은 초도 뭐 무난한, 저는 라이브를 조금 하고 예, 곧 있으면 종료할 거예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여자친구 회사 직원들 나온다. 저희 여자친구 회사 직원들이에요. 나 여자친구 나와서 픽업해서 집 가야 되는데 좀만 더 있으면 더 막히거든요. 6시에는 이제 밖에 나가는 게 아니에요. 세부에서 6시부터 8시까지가 굉장히 차가 많이 막히니까 그 전에 모든 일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6시에 들어가셔서 나오시면 안 돼요. 8시까지 도로에 갇혀 계십니다.